위에 밥 있다. 어, 밥 위에 밥 먹어. 위에 밥 먹어. 어여 먹어라. 위에 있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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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니 머리 위에. 아, 복순아, 니 머리 위에 있다. 위에. 니 머리 위에 있네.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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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위에 있다. 위에 위에 먹어. 위에. 아이고 배고파. 위에 올라와 봐. 그렇지 그렇지. 옳지 잘한다. 위로 올라온다. 위로 위로 올라온나. 복순아, 위에 올라와. 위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위에 있다. 위에. 여기 있네. 있네. 여기 있네. 올라와. 요 위로 올라와. 올라와봐. 올라와 복순아. 복순아. 여기 있네. 헤이, 밥 먹자. 복순아. 아, 얘도 정말 막 눈이 안 보이나. 냄새를 못 맡나. 요 위에 있네. 위에. 위에 있네. 위에. 올라와. 열로 올라와. 복순아. 헤이. 복순아. 위로 올라와. 위에. 어이? 위로 올라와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올라와봐. 그렇지. 옳지. 위로 올라와봐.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어, 위에 있다. 위에. 올라와봐. 여기로. 올라와봐. 위로. 나 가야 되나. 여기 있지. 이게. 위로 올라와. 위로. 요로 와. 이리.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위에 올라가. 내 때문에 그분에서 그러나. 위로 올라와 먹어. 위에 와서. 복순아, 위에 있다. 위에. 니 머리 위에 있네. 머리 위에. 복순아, 너 머리 위에 있네. 머리 위에. 아이고 머리야. 머리 위에 있네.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있네. 머리 위에. 아이고. 복순아, 아이 배고파. 밥 먹자. 맛있는 거 다 먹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그걸 먹으면 또 가쁘네. 맛있지? 천천히 먹어라. 천천히. 아이고, 또 들고 간다. 또 저마 <laughs> 행동 똑같이 하네. 아이고. 에휴. 먹는가 봐. 보자. 아이고, 다 먹었네. 아이고, 다 먹었네. 도망가기는 다 먹었고, 씨. 놀아라. 다 먹고 도망가네.